여름철 필수 아이템, 경량 목팬. 더위와의 전쟁을 끝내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휴대용 미니 걸이식 목선풍기 bladeless neckband fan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안전한 디자인. 날이 없는 bladeless 구조로 머리카락과 먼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 장점 2. 다양한 풍속 조절. 5단계 풍속으로 상황에 맞게 쾌적한 바람을 만들어준다. 장점 3. USB 충전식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여름철 필수템으로 시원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잡아준다. 무조건 사야 된다. 여름철 필수 아이템, 교수형 목팬을 가져왔다. 바로 3000mAh 미니 USB 충전식 음소거팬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강력한 냉각력. 이 팬은 3000mAh의 배터리로 오랜 시간 시원함을 유지해준다. 장점 2. 조용한 작동. 소음이 거의 없어 야외에서나 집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장점 3. 휴대성. 작은 사이즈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착용 가능하다. 결론평 알려준다. 정말 올여름의 필수인 아이템으로 시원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긴 제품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 더위를 한방에 날려버릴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JKUO 55 맥스 neck hanging fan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초강력 냉각. 신형 air duct 압축 포트를 적용해서 뜨거운 공기를 3초 안에 시원하게 쫓아낸다. 여름철 필수 아이템. 장점 2. 핸즈프리 디자인. 목에 걸고 다니면 손이 자유로워서 여행이나 사무실에서도 활용도가 높다. 장점 3. 다양한 조명 모드. 야간 사용에도 적합해 분위기 있게 사용할 수 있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여름을 맞이할 최고의 파트너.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디자인 덕분에 무조건 사야 된다.